섹시한 얼굴형 대 동안얼굴형.
매력적인데 어려 보이면 더 좋겠죠.
가능한가요?
어, 그럴 수도 있죠.
자, 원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오늘은 환자들의 선호도에 대한 대결로 어, 하겠습니다.
네.
눈 처짐 수술 대 눈 트임 수술. 환자들 어떤 걸 더 많이 선호합니까?
트임이란 거는 이제 앞쪽에 있는 몽고주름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각도를 바꿔줘서 시원하게 보이는 거고, 아니면 뒤밑트임, 그래서 눈꼬리가 좀 저처럼 눈꼬리 올라간 사람이 눈이 좀 내리면서 뒤를 좀 시원하게 하는 거거든요. 처짐이란 건 눈꺼풀이 처지거나 아니면 눈동자가 좀 가려 보이는 부분이 있는 사람들을 교정해 주시는 거라서, 이게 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 눈처짐을 고민하시는 것 같고요. 젊은 사람들은 나의 눈매 자체를, 눈 모양을 좀 바꾸기 위해서 눈이 커져 보이기 원하고, 졸려 보이는 눈을 교정하기 위해서는 이제 트임이라든지 그런 걸 하시는 것 같아요.
두 개를 같이 하시는 분들도 있죠. 눈 트임과 눈 처짐.
그렇죠. 네. 연세가 있으신데 눈이 좀 처져 있고 내가 원래 눈이 좀 작아요. 그런 사람들은 뭐 트임도 하시면서 같이 하시는 거고요. 그리고 젊은 사람들도 졸려 보이는 사람들이라든지 좀 눈이 워낙 작은 사람들은 같이 하시는 경우도 있죠.
콧대 성형 대 코끝 성형.
남자 같은 경우는 대부분 휜 코들이 많거든요. 휘어 있으면 좀 전체적으로 관상적으로도 안 좋고 해서, 그러면 이제 콧대를 뭔가를 수정을 해야 되는 거고, 코끝을 보통 원하는 사람들은 여자분들이 코끝을 좀 원하는 것 같아요. 좀 더 이제 샤프하고 그래서 좀 높은 코를 원하는 것 같아요.
여성분들이 콧대 성형하는 경우가 좀 드물어요.
아닙니다. 그런 건 아닌데, 예, 예, 그러니까 뭐 물론 이제 코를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콧대도 하고 뭐 코끝도 하게 되는데, 이제 지금 약간 나눠버리니까 좀 그렇게 대답을 한 것 같습니다.
아, 남성분들이 좀 더 많다. 선호도에 대한 부분. 어, 코를 하면 사람 인상이 많이 달라지나요?
딱 코라는 하나 부위가 있는 게 아니고요. 예를 들면 눈썹이랑 눈 사이에 있는 코가 있을 거고, 그리고 아까 매부리가 있는 부분은 중간 부위겠죠. 그리고 이제 코끝이라는 부분은 이제 아래 부분이잖아요. 그리고 이제 코 날개도 있겠죠. 그래서 크게 한 네 부위로 나눠 볼 텐데, 이미지가 많이 변하는 부위는 여기 위쪽 부위, 그러니까 눈과 눈 사이 부위가 너무 높아지거나 많이 변해버리면 어, 사람들이 뭔가 눈도 변한 것처럼 보이거든요.
티가 나게 하는 수술 대 티가 안 나는 수술.
한 오 년? 십 년? 전에는 동남아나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막 뾰족하고 막 이렇게 너무 티나는 성형들을 선호했었거든요. 사실 우리나라도 옛날에는 그랬거든요. 추세인 것 같긴 한데, 근데 한국 사람들은 그렇게 하는 걸 원하지 않잖아요. 근데 중국도 그렇대요, 최근에는. 그래서 트렌드인 것 같은데, 티나는 거 원하는 것보다는 어, 원래 내가 이뻤다 뭐 이런 컨셉으로 나가는 것 같아요.
수면 마취 대 전신 마취.
전신마취보다는 수면마취가 더 많은 것 같아요. 전신마취는 사람들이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인식이 더 있는 것 같고요.
저는 사실 수면 마취와 전신 마취 똑같은 건 줄 알았어요.
그럴 수 있죠. 일반 사람들이 잘 몰라요.
네. 어떤 차이점이 제일 큰가요?
기계가 옆에 왜 그 보통 삐삐삐 소리 나는 뭐 그런 기계가 옆에 있잖아요. 걔가 해주면 전신마취고 내가 호흡을 하면 수면마취인 거고요. 일반 사람들은 전신마취가 굉장히 위험하다, 자주 하면 안 되지 않냐, 뭐 의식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
환자들은 수면 마취를 좀 선호하는데 원장님 어느 쪽을 좀 더 선호하시나요?
저희도 이제 수면마취가 대부분입니다. 네, 전신마취보다.
아,
회복 시간도 좀 차이가 나고요.
음, 얼마 정도 걸리나요?
그러니까 뭐 전신마취 하고 나면 좀 꽤 이제 쉬었다 가야 되니까.
이십 대에서 삼십 대 환자분들 대 사십 대, 오십 대 환자분들.
저희 병원은 이제 옛날부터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좀 오신 것 같아요.
사십 대 이상.
예, 적어도 삼십 대 이상이 많이 오시죠.
얼굴형에 대한 문제입니다. 이번엔 섹시한 얼굴형 대 동안 얼굴형.
고객님들이 원하시는 건 이제 어려 보이는 걸 원하시죠.
아니, 요즘에 또 대세가 또 안티에이징이 또 많다 보니까
맞아요. 섹시하다기보다 매력적인 얼굴? 매력적인, 뭐 표현을 그렇게 하면 더 좋, 매력적인데 어려 보이면 더 좋겠죠.
음, 그게 가능한가요?
<laughs> 어, 그럴 수도 있죠. 네, 네.
저 섹시한 얼굴로 해주세요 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이 없을 것 같기도 하네요. 생각해보니까.
어려 보인다는 그 의미 안에 아까 뭐 매력적인 것도 좀 포함되지 않냐.
봄 시즌 대 가을 시즌.
봄 시즌보다는 가을 시즌이 수술적으로는 좀 더 유리할 수도 있죠. 이제 뭐 가려지는 부분인데 봄에 뭔가를 해버리면 이제 노출되는 부분이잖아요. 그래서 가을이 더 좋은 것 같아요.
그러면 성형외과는 전반적으로 가을이 성수기인가요? 가을, 겨울이?
원래는 그쵸. 지방흡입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여름하기보다는 가을 겨울에 해서 봄을 이제 회복기를 주고 그다음에 여름에 짠 나타나는 게 제일 베스트죠. 아이템에 따라 다르긴 한데 이제 큰 수술이라든지 뭐 바디 같은 경우는 봄 여름보다는 가을 겨울이 더 낫지 않는 거죠.
어. 자, 오늘 환자분들 선호도에 대한 부분들로 인해서 대결 구도를 해봤는데, 성형외과라는 인식이 많이 좀 사람들한테 유하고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.
네. 네, 네. 네, 네.
왜냐면 수술이 아니더라도 가벼운 시술도 많이 받잖아요.
그쵸. 요즘 대부분 시술이죠.
육, 칠월에 하면 좋은 시술 같은 것들 팔월에 바로 이렇게 효과 볼 수 있는 그런 것도 가볍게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크게 우리가 뭐 수술, 시술로 나눴을 때 수술은 이제 뭐 가을, 겨울에 하시는 건데요. 예를 들면 뭐 안티에이징 쪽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지방세포 파괴한다든지 그런 시술 쪽도 많이 하시죠. 네, 그리고 탄력, 몸매도 탄력이 있는 몸매를 원하시는 경우는 수술이 아니라 대부분 시술 쪽이거든요.
음.
뭐 레이저를 한다든지 아니면 주사를 맞는다든지 네, 그런 것들이 많죠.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